안녕하세요. 오늘은 교단 내에서의 분쟁이 생겼을 때 부처님께서 어떻게 가르치셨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처님 당시에 인도에는 많은 나라가 있었는데 그 가운데 코삼비라고 하는 나라도 있었습니다. 그 코삼비 지역의 비구 스님들 사이에 분쟁이 생겼습니다. 부처님도 그곳에 계실 때였는데요. 이 당시의 스님들 중에 이 계율, 실천을 중심으로 하는 이 계율을 전문적으로 지도하는 스님도 계셨고, 그 다음에 부처님의 말씀인 이 경전을 전문적으로 지도하는 스님도 있었나 봐요. 요즘식으로 말하면 한 분은 율사고 한 분은 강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율사나 강사가 되려면 출가한 지 만 20년 정도 된 고참 스님들이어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강사 되시는 스님이 화장실을 다녀온 뒤에 율사 되시는 스님이 갔는데 그 화장실에 정해진 규칙을 안 지킨 것 같아, 보니까. 요즘 우리 정토회로 말한다면 휴지를 쓰지 말고 물로 씻자든지 이런 규칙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보니까 휴지를 버려놨다든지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그걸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 그걸 본인이 불러서 내가 보니까 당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것 좀 고치면 어떻겠어? 계율을 지키면 어떻겠어? 이렇게 했으면 이게 아무 문제가 안 됐을 텐데, 이분께서는 자신의 친구나 자기가 가르치는 제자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말이야, 강사나 되는 스님이 계율도 안 지키고 그래서 무슨 남을 가르친다고 그래, 이렇게 약간의 비난조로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이런 소문이 퍼져나가서 이 강사 스님에게 들린 거예요. 이 강사 스님은 자기가 그렇게 한 기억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의를 한 거예요.
그런 구체적인 증거가 어디 있느냐 하는 문제고, 두 번째는 설령 그랬다 치더라도 그걸 개인적으로 지적을 하지 그렇게 뒤에서 쑥덕거리면 어떻게 합니까? 그 쑥덕거리는 것도 계율이 어긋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니까 이 율사 스님이 아, 제가 잘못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됐는데, 아니 이 사람이 잘못해놓고 지적을 하면 반성을 하기는커녕 도로 잘했다고 한다. 그게 어떻게 태도요? 이런 식으로 힐난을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계율을 어겼느니 계율을 어기지 않았느니 뭐 지적을 제대로 했느니 안 했느니 이런 문제로 옥신각신 하게 되면서 이것이 점점 분쟁이 커진 거예요. 처음에는 두 사람의 분쟁에서 시간이 흐르면서 패가 형성된 거예요. 이 율사 스님의 얘기를 듣고 보니 그 강사가 잘못한 것 같아. 그 율사 스님 뭐 딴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규칙을 어긴 걸 어겼다고 얘기했으면 잘못했다고 진솔하게 참회하면 될 텐데 참회를 안 하고 안 어겼다고 하는 거는 그것도 제법 중진 스님이 그럴 수가 있느냐. 남을 가리키는 강사가 그건 좀 해도 너무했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거고, 이 강사 스님들 따르는 사람들, 그분 얘기를 들은 사람들은 이거 신참 스님도 아니고 이미 고참 스님인데 조용히 불러서 얘기하지. 그걸 뭐 사람들이 다 있는 앞에서 얘기할 건 또 뭐고, 또 한 번 얘기했으면 됐지. 그걸 뭐 두 번, 세 번 계속 얘기를 하는가. 그래, 율사면 율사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그게 율사인가. 뒤에서 험담하지 마라 하는 계율도 있는데 자기도 계율을 어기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논쟁이 점점 가열이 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패가 형성이 된 거예요. 그랬을 때 부처님께서 그 얘기를 들으시고 두 쪽 사람을 불렀어. 두 사람을 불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율사에게는 남의 허물을 그렇게 함부로 말해서는 아니 되어. 그것도 갓 출가한 신찬 스님들도 아니고 오래 이미 절에 들어온 지 오래된 스님인데 그걸 그렇게 함부로 허물을 말하고 지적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말하는 거는 수행자로서 옳지가 않소. 그러니 그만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는 이 강사 스님을 불러서는 허물이 있다고 지적을 받았으면 참회를 해야 되는 게 수행자 아니요. 설령 내가 허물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승단 안에 분쟁거리가 된다면 나로 인해서 말이에요. 그렇다면 내가 진실하게 참회를 해버리면 이게 쉽사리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출가한 지 오래된 스님이 나는 계를 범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자꾸 항변을 해가지고 교단 전체가 분쟁이 되도록 하는 것은 수행자로서는 옳지가 않소. 이렇게 가르침을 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들은 이런 부처님의 지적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부처님 가만히 계십시오. 이런 사소한 문제들은 저희들이 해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부처님의 말씀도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대중들을 모아놓고 이 승단은 청정하고 화합해야 한다. 이 청정하다는 것은 욕심이 없어야 된다. 탐욕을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고, 화합해야 된다는 것은 자기 주장이 옳다는 고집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탐진치 삼독으로 말하면 탐심을 버리고 진심을 버려야만이 이 승단은 청정하고 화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화합이 되는가? 화합하라, 화합하라 이런다고 화합이 되는 게 아니다. 대중이 함께 모여 살면서 화합을 하려면 6가지를 점검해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첫째가 같은 계율을 같이 지켜라. 이 공동체를 이루고 사는 이 사람들이 계율을 같이 지키라는 거예요. 계율을 아랫사람만 지키고 윗사람은 안 지킨다든지, 남자만 지키라고 그러고 여자는 안 지킨다든지, 여자만 지키고 남자는 안 지킨다든지, 가난한 사람은 지키고 부자는 안 지켜도 된다든지, 이렇게 하면 내부에 분쟁이 생긴다. 그러니까 같은 계율을 같이 지켜라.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떤 게 될까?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다. 법은 모든 사람에게 위로는 대통령으로부터 아래는 저 바닥에 있는 사람까지 그것이 같이 적용이 돼야 된다. 그래야 분쟁이 없다. 근데 오늘 우리 사회에는 그렇지가 않죠.
법을 만드는 사람들, 소위 말하면 국회의원들을 비롯한 법을 만드는 사람들부터 법을 안 지키죠. 선거법 누가 만들었어요? 자신들이 만들었죠. 그래놓고 선거법 안 지키잖아, 그죠? 자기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선거법 그거 다 지키고는 선거하면 진다는 거예요. 그거 갖고는 선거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런 법은 만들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만들고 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만든 사람부터 법을 지키지 않으니까 다른 사람은 말할 것도 없다. 윗사람부터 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아래 사람 보고는 지키라 하니까 역시 여기도 불만이 생기죠. 그래서 어떤 말이 나옵니까? 높은 사람은 안 지켜도 되고 아래 사람은 지켜야 하고, 돈이 많은 사람은 안 지켜도 되고 돈 없는 사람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유전무죄요. 무전유죄다. 이런 말까지 나오게 된다. 이렇게 될 때 사회가 분쟁에 휩쓸리게 된다. 두 번째는 의견을 같이 맞춰라. 어떤 문제가 생기면 둘러 앉아서 의견을 맞춰라는 얘기예요. 그것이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누군가 일방적으로 결정을 해서 가고 이러지 말고, 사람들이란 거는 서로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둘러 앉아서 의견을 조율하라는 거예요. 의견을 서로 맞춰라. 의견을 맞춰라. 이런 계율이 생긴 거는 사람은 의견이 서로 다를 수가 있다. 대부분 다르다는 얘기예요. 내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달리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의견을 서로 맞춰라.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가 될까요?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과만 중요시하지 말고 그 과정도 소중하게 생각해라. 그러니까 민주적인 어떤 절차를 거쳐라. 이런 얘기. 이것이 지켜지지 않을 때 분쟁이 일어난다. 세 번째는 공양 받은 것을 똑같이 나눠라. 이거예요. 그래서 스님들이 밖에 가서 공양을 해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어떤 사람 많이 얻어오고 어떤 사람 적게 얻어오고 이렇게 되겠죠. 그럴 때 그것을 똑같이 나눠라. 같이 나눠 먹으라 이 말이에요. 어떤 비구는 가서 못 얻어오고 어떤 비구는 가서 가득 얻어오면 가득 얻어온 사람은 못 얻은 사람에게 줘서 같이 나눠 먹어라. 이 공양물이 이게 서로 다를 때 이것 또한 분쟁의 요인이 된다. 요즘 말하면 뭐에 해당될까요? 경제적인 평등을 말하겠죠.
이 분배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된다. 저도 이 정토에서 이렇게 살아보면 이 일은 다 똑같이 새벽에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수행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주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법문하는 일을 하다가 보니까, 또 얼굴을 맞대고 상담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익을 받다고 생각되는 거는 누구예요? 법륜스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가져와도 사무국에 갖다 주기보다는 어때요? 스님한테 줄 때가 있고, 선물이나 이런 것도 여기 있는 행자들이나 우리 실무자보다는 누구한테 많이 갖다 주고, 법륜스님한테 많이 갖다 줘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이건 내가 받은 거니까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다 얼굴 내세우는 일로 하려 그러지, 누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런 일 하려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은 비록 다른 사람을 우리가 구분할 때 얼굴을 보고 구분하죠. 얼굴만 갖고 살 수 없잖아, 그죠? 보이지 않는 많은 부분, 발도 있고 신체의 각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에 의해서 이게 같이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 음식을 먹으면 그 영양분이 모든 분에 골고루 가야지. 얼굴 보고 남한테 공양을 얻었으니까 영양분이 얼굴만 딱 가고, 발은 보이지도 않았으니까 발에는 <laughs> 가지 마라. 주지 않는다면 금방 그것은 무너지게 된다. 그래서 이런 공양물을 저희들이 모아가지고 그것이 누구에게 들어왔던, 여러분들 주는 사람은 꼭 그래요. 스님 이거 딴 데 스님하고 스님 혼자 뭐 드세요. 스님 꼭 입으셔야 돼요. 딴 사람 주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거는 그 사람의 마음일 뿐이죠. 그건 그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 들어오는 것은 다 모아서, 양말 같으면 양말, 뭐 돈 같으면 다 모아서 내부에서 적당한 숫자가 될 때 공평하게 나눠 갖게 될 때 어때요? 사람들이 자기가 꼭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고집을 하지 않게 되고 내부가 화합하게 된다. 음식도 같이 먹고 물건도 같이 쓰고 생활도 같이 하고 누구라고 해서 특별하게 하고 이렇게 하지 않을 때 내부가 화합이 되고, 이 차이가 많이 나면 날수록 어때요?
갈등이 생긴다. 오늘날 우리 승단에서도 마찬가지죠. 과거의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사찰들 중에서 관광지하고 결합돼서 관광 수입이 많은 사찰도 있고, 영험도량이라고 소문나서 어때요? 기도비가 많이 나온 데도 있고, 또 어떤 지역은 꼭 거기 절이 있어야 되고 사람들의 교화를 위해서 있어야 되는데도 수입이 별로 없는 절도 있고, 이렇게 될 때 우리는 자기가 맡은 그 절에 대한 직분만 다 하고 그것을 전체 불교 발전을 위해서 또 관계된 사람들의 복지를 위해서 균등하게 사용된다면 누가 꼭 유명한 절 주지만 맡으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일부가 사유화되니까 이런 분쟁의 소지가 생겨나게 된다. 그러니 부처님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받은 공양을 똑같이 나누어라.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 사회가 첨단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수출이 잘 돼가지고 돈을 엄청나게 벌리고, 그동안에 해왔던 전통적인 산업들은 사회가 바뀌면서 지금 손실이 생기고, 이렇게 되면서 사회의 빈부격차가 굉장히 많이 나죠. 전체적으로 보면 성장한다 하지만은 다수 대중의 입장에서는 수입이 점점 줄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가 이것을 자기 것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분배를 통해서 조율을 해 나간다면 이게 우리가 사회 안전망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을 잘 구축했을 때 국민적 합의, 국민적 화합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한 장소에 같이 모여 살아라. 이래. 한 장소에 같이 모여 살아라. 이것은 일반인들이 들을 때는 좀 이상하게 들릴 거예요. 그러나 승가 공동체에서는 스님들이 개인 생활하지 말고 공동생활해라. 이 공동생활의 의미가 뭐겠어요? 투명하다는 거예요. 먹고 입고 사는 이 생활이 공개되어 있어서 투명하다. 그러니까 투명한 사회를 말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이것이 많이 차단돼 있죠. 그래서 비록 대통령이 있고 장관이 있고 국회의원이 있고 다 직분이 서로 다른데 그들이 뭘 먹고 뭘 입고 어떻게 생활하는지가 우리 사회에 다 투명하게 밝혀져 있다면 우리는 굉장히 국민적 화합을 가져올 거예요. 비록 그들은 직분상 직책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때요? 좋은 집을 쓸 때도 있고 좋은 차를 탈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개인적인 생활은 나나 다름이 없다. 이렇게 투명한 사회가 될 때, 요즘 우리 사회가 점점 투명해져 가고 있죠. 옛날에 비해서 얼마나 많이 공개가 돼 가고 있습니까? 이런 투명한 사회를 말한다. 같이 모여 살아란 말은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사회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 안에서도 돈은 국내에서 벌고 돈을 빼돌려서 해외에서 화판으로 살고 이러면 사회적으로 무리가 되지 않습니까? 이것도 함께 사는 게 아니고 자기는 별개로 생활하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돼서 국적법에 대해서도 얘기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서로 자비롭게 말하라. 서로 의견도 맞추고 경제적으로도 균등하게 살고 이래 여러 가지를 잘 해도 이 말을 잘못해가 시비가 생길 때 많아요. 우리 중에도 가끔 그런 사람이 있죠. 남에게 이익을 챙기는 게 아니고 늘 남한테 뭐 밥도 사주고 뭐도 잘해주고 항상 봉사도 하고 보시도 하는데 꼭 말 한마디 잘못해서 지은 복을 다 까먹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옛 속담에 무슨 말이 있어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이 말을 자비롭게 해야 됩니다. 거짓말뿐만 아니라 진실을 말해도 말을 퉁명스럽게, 그리고 욕설을 섞어서, 또는 뭘 하고도 자기 자랑을 너무 해버리거나 이렇게 하면 공덕이 그냥 순식간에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 말을 자비롭게 해야 된다. 이 말을 잘못해서 말버릇 때문에 얼마나 오해가 생깁니까? 그런데 이제 수행을 자꾸 하면 다른 사람이 말을 좀 잘못하더라도 바르게 또 듣는 귀가 있으면 어때요? 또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신나님 중에 이 듣는 귀가 열린 분이 계세요. 전에는 남편이 아이고 이 못난 것 이러면 정말 자기가 못났다고 생각하고 그래 잘난 여자하고 살지 왜 나하고 결혼했냐 이러고 맨날 싸웠는데 요즘은 이거 이 못난 것 하면 아 예쁘다는 소리구나. 왜? 예쁘니까 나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지 안 예쁘면 왜 같이 살겠어. 그러니 예쁘다는 표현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든지 저래 가면 저래 가지 마라, 가려면 오지 마라 이렇게 말할 때 전에는 왜 못 가게 하느냐 이렇게 싸웠는데 요즘은 빨리 갔다 오라는 얘기로 들린단 말이에요. 가려거든 오지 마라 이 말이 갔다 가려거든 빨리 오너라 이렇게 들리니까 가려거든 오지 마라 이러면 빨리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니까 말버릇이 좀 나빠도 또 듣는 귀가 열리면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듣는 귀가 열리기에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이 우선 말을 잘해야 된다. 이런 게 하나 있고요. 그런 데서 말을 자비롭게 해라. 서로 자비롭게 말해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남의 뜻을 존중하라. 이 남의 뜻을 존중하라는 게 무슨 말일까? 사람은 다 뜻이 서로 달라. 내가 상대편 얘기를 들어보면 저건 틀렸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죠. 그러면 우리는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 근데 이 남의 뜻을 존중하라는 거는 상대편 말이 뜻이 다 맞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이렇게 이해하라는 말이에요. 저도 내 마음에 안 드는 말을 누가 하거나 하면 그걸 말이라고 해? 야, 그걸 생각이라고 낸 거야? 이렇게 말해버릴 때가 있어요. 이러면 얼마나 감정 상하겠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너는 그렇게 생각했느냐? 이렇게 그 입장에서 그것을 이해해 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얼마나 서로 화해가 가겠습니까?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에 그렇지만은 내가 보기에는 이런데 이렇게 우리가 풀어간다면 됩니다. 지금 북미 간의 대화가 이렇습니다. 남북 간의 대화도 마찬가지예요. 이야, 저놈들 봐라. 나와가지고 자기 고집대로 비로만 탁 받고 그냥 나머지는 입 싹 닦아버린다. 이렇게 이쪽에서 보면 정말 참 웃기는 놈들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고 상대편 입장에서 볼 때는 어때요? 당국자 회담에 나오면 비로 준다 그래서 나왔더니 주면 되지. 뭘 딴 얘기를 자꾸 하느냐 이거야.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또 다른 얘기를 하게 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상대편에 서서 상대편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 이해예요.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 옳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렇게만 우리가 해나간다면 얼마든지 서로 다른 의견, 서로 다른 뜻을 가진 사람끼리라도 어때요? 화합해서 살아갈 수가 있다.
내가 법회 갔다 늦게 왔을 때 남편이 화를 냈다. 그럼 우리는 대부분 어떻게 대응합니까? 내가 뭐 나쁜 데 갔나? 법회 갔다 왔는데. 이렇게 대응하기가 쉽다 이 말이에요. 그분은 내가 법회 갔다 왔는지 안 왔다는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 지금 저녁 먹어야 되는데 저녁을 안 차려줬다 이 생각만 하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얘기할 때 아이고 늦어서 죄송합니다. 배고팠죠. 그 사람이 뭐라 그러든 상관없이 이렇게 대응을 하면 알긴 알고만 이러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하는 말을 그 사람의 그냥 생각으로 안 받아들이고 늘 내 입장에 서서 나를 비난하는 것처럼 이렇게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나도 항변을 하게 되고 이것이 사소한 일을 갖고 분쟁을 가져오는 원인이 된다. 이런 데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6가지를 잘 우리가 살펴서 지켜나간다면 분쟁은 사라지고 공동체 안에 화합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러니 우리나라 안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잘 살펴야 되고 가정 안에서도 각 단체 안에서도 이런 관점에서 살펴나가서 우리가 화합하는 그런 생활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